네, 준비된 귀한 찬양을 통해 우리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큰 은혜가 된 줄로 믿습니다. 어, 기도도 그렇고 특송도 그렇고 설교를 안 했는데도 벌써 은혜를 다 받은 것 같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어, 오늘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함께 기뻐하는 성탄절 어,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 가운데 주님의 기쁨과 소망이 넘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 잠시 말씀을 나눌 텐데 이번 주 말씀을 이제 준비하면서 가만히 생각을 했는데 어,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주도해서 우리의 인생을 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인생의 중요한 결정들은 사실 다 주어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사실 내가 정하는 게 아니라 내 외부에서 이미 정해져 있는 것들이 내게 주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아이들 학교 뭐 초중고 가지만 내가 갈 학교를 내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정해줘서 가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지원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정해줍니다. 너 우리 학교에 들어와라. 입학을 시켜줘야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군대, 남자분도 군대 가지만 내가 공부할 곳을 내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자대를 배치를 해줘야 어디를 가게 가라 해야 거기를 가는 겁니다. 뭐 회사도 마찬가지고 모든 인생의 중요한 결정들이 사실은 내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에 의해 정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내 인생의 중요한 결정들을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모든 중요한 결정들은 대부분 다 소식을 통해 전해진다는 겁니다. 소식. 너 어느 학교에 배치됐다. 너 어느 자대에서 복무한다. 너 어느 회사로 출근해라. 사실 이 모든 것들이 다 소식을 통해 전해집니다. 옛날에는 이것들이 다 편지를 통해 전해졌지만 뭐 요즘은 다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우리가 전해 듣게 되는 겁니다. 그 전해지는 소식으로 인해 내 인생이 변화되고 그 전해지는 소식에 의해 내 인생의 방향이 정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소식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어떤 소식이 들려오게 되느냐가 사실은 아주 중요한 거라는 겁니다. 소식은 우리의 인생을 통째로 바꿔놓는 힘이 있습니다. 소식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소식들은 내 의지와 내 행동과 전혀 상관없이 전해지지만 내 인생의 운명을 한꺼번에 바꿔놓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 전쟁의 소식 같은 것들. 여러분, 전쟁이 내 의지와 내 결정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까? 나와는 아무 상관없이 일어나는 겁니다. 근데 그 전쟁의 소식이 내 인생을 다 뒤바꿔 놓는 겁니다. 우리의 운명을 뒤바꿔 놓는 겁니다.
사실은 우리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해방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지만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뭐 해서 해방된 게 아닙니다. 그냥 해방됐다고 전해진 겁니다. 그 소식이 그동안 압박과 서름 가운데 살았던 수많은 사람들의 기쁨이 되었고 또 친일하며 일본 가운데 이제 빌붙어 살았던 사람들에게는 이 두려움과 고통의 소식이 된 겁니다. 전해지는 소식에 의해 운명이 바뀌고 전해지는 소식에 의해 인생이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좋은 소식에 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칠 절에 보면 그 소식의 내용이 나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 좋은 소식을 들고 오는 사람의 발을 주목하여 보고 있습니다. 뭐 뛰어온다는 소식이 없지만 아마 뛰어왔을 겁니다. 왜? 이 좋은 소식을 빨리 전해주고 싶으니까. 여러분, 이 운명을 바꿔놓는 소식, 인생을 바꿔놓는 소식을 빨리 전해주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막 산을 넘어오는데 막 뛰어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소식이 어디에 전해지는 소식입니까? 시온성, 예루살렘을 향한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내용은 뭡니까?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여러분, 시온이 들어야 될 좋은 소식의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었습니다. 야, 하나님이 통치하셔. 이제 하나님이 다스리셔. 하나님이 구원하셔. 이 소식이 이제 이 시온의 운명을 바꿔놓을 겁니다. 이 예루살렘에 가는 방향을 바꿔놓을 겁니다. 여러분, 뭐 정확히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상황을 봤을 때 아마 전쟁터에서 소식을 들고 오는 전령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따끈따끈한 이 전쟁의 소식을, 전장의 소식을 이제 이 전령이 들고 뛰어오는 겁니다. 하나님이 승리하셨고 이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는 거야. 이제 하나님이 통치하신 나라가 될 거야. 적을 물리치셨어. 우리를 지금 압박과 고통 가운데 붙잡아 두고 있는 이, 이 세력을 하나님이라는 왕이 나타나서 물리치신 겁니다. 뭐 요즘은 통신이 발달해가지고 전 세계의 소식을 실시간으로 알 수 있게 된 세상이 됐지만 이 당시에는 제일 빨리 소식을 전할 수 있는 길은 전령밖에 없는 겁니다. 이 전령이 뛰어가거나 말을 타고 가서 전해야 이제 그 소식을 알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시온성에서도 이 전장의 소식을 정말 목을 빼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어떤 사건이 벌어졌는지 좀 알고 싶은데 언제 이 소식이 오나, 언제 이 소식이 오나 뭐 귀를 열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팔 절 말씀에 파수꾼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파수꾼들이 성 위에서 보고 있는 겁니다. 야, 전령이 언제 뛰어오나, 전장의 소식이 언제 오나. 이 파수꾼들이 보고 있는 겁니다. 저기 보니까 아군의 전령이 막 뛰어오는 게 보이는 겁니다. 아, 벌써 표정을 보면, 뛰어오는 발걸음을 보면 이게 좋은 소식인지 안 좋은 소식인지가 금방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벌써 소식을 들고 올 때 그 사람의 표정을 보면 이미 알 수 있는 겁니다. 파수꾼들은 금방 아는 겁니다. 그래서 파수꾼들이 일제히 소리를 높였다는 겁니다. 팔 절에 보면 내 파수꾼들이 소리로다 그들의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벌써 오는 표정을 보고 이겼다, 이겼다. 우리가 승리했다. 이제 여호와가 우리를 다스리신다. 우리의 왕이 바뀌었고 우리의 통치자가 바뀌었다. 그래서 막 파수꾼들이 성에다가 막 노래를 부르면서 소리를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소식이 삽시간에 성으로 퍼지는 겁니다. 파수꾼들이 소리를 내는 순간 드디어 우리의 운명이 바뀌었구나. 드디어 우리에게 좋은 날이 왔구나. 여러분, 이 소식은 이 시온성에 사는 수많은 사람들의 운명과 방향을 한순간에 바꿔놓는 겁니다. 일본 천황이 무조건 항복했던 소식이 우리나라의 모든 사람들의 인생을 한순간에 바꿔놨던 것처럼 이 여호와의 승리의 소식이 온 성내의 사람들의 운명을 다 바꿔놓은 겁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이 왜 이 소식을 기다렸겠습니까? 왜 이 소식이 오기만을 갈망했겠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이 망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벨론의 침략으로 모든 것을 다 빼앗겼습니다. 성은 폐허가 됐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미 죽었고 살아있는 사람들은 다 바벨론의 노예로 끌려갔습니다. 이제부터는 살아도 산 게 아니었고 끝나지 않을 것과 같은 고통의 시간이 계속 이어져 왔던 겁니다. 나라를 잃었고 땅을 잃었고 집을 잃었고 이제는 다시 일어날 기반도 없었던 그들. 그들은 철저히 망했습니다. 뭐 내가 다시 살 거라는 소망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건 뭡니까? 성전도 잊어버렸습니다. 바벨론이 침략해와서 성전까지도 철저하게 파괴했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여기에 계신다고 믿었던 이 성전이 파괴되는 모습은 심지어 그것도 이방 민족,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진 모습을 본 이스라엘 민족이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거나 아니면 하나님이 저 바벨론의 신에게 패배한 겁니다. 여러분, 다른 건 다 무너져도 성전만이라도 살아 있었으면 그래도 기대할 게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나 하시나 보다. 성전은 안 무너졌네. 뭔가 다시 일어날 근거가 되는데 여러분, 성전까지도 무너진 겁니다. 그럼 여러분, 뭐 볼 게 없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게 확실한 겁니다. 그게 아니라면 우리 하나님이 진 겁니다. 근데 그랬던 그들에게 전령이 소식을 갖고 온 겁니다. 여러분, 전령이 들고 오고 파수꾼들에 의해 선포된 이 소식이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어떤 의미였겠습니까? 하나님이 다시 시온성으로 돌아오신다. 하나님 우리를 버린 줄 알았는데 버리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분이 다시 통치자로 왕으로 이 시온성으로 돌아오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 그들의 눈이 마주 보리로다. 왕이 다시 그의 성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에 의해 패배한 왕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은 승리하신 왕인 겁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이 승리하신 야훼, 승리하신 하나님이라는 왕을 다시 모시며 그의 통치 가운데 살아가는 은혜를 입게 될 겁니다. 이것이 이 땅에 선포된 좋은 소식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전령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합니다. 야, 이젠 바벨론의 황제가 다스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거야. 그리고 이 하나님은 누구의 하나님입니까? 너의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너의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신 줄 알았는데 버리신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너라는 표현이 얼마나 이게 친밀하게 느껴집니까? 어제도 말씀드렸던 시내산 언약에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된다라고 했던 그 관계가 변함이 없었던 겁니다. 하나님께는 여전히 백성은 내 백성인 겁니다. 너의 하나님이라고 불림을 받기 원하시는 겁니다. 너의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여러분, 이제는 시온성은 걱정할 게 없는 겁니다. 애굽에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가나안 땅을 주시고 이 땅에서 기업을 얻게 하시고 평안히 살게 하셨던 그 통치자 왕이 이제 다시 우리를 다스리신다는 소식이 전해져 왔으니 이제는 시온성은 걱정할 게 없는 겁니다. 이제 됐다. 야, 하나님 우리를 다시 다스리시니 우리는 이제 더 이상 고민할 필요도 없고 걱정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왜? 이 선한 왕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 거니까, 우리를 다스릴 거니까, 우리에게 선을 베풀어 줄 거니까. 그리고 여러분, 이 사건은 추상적인 일이 아닙니다. 이 사건은 선포되는 순간 이미 이루어진 현실인 겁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그 순간 이미 통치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전쟁에서 적군을 물리치는 순간부터 이미 여기는 그 승리자의 땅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오늘 성경은 끊임없이 보다라고 얘기합니다. 보다. 팔 절은 여호와께서 돌아오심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십 절은 땅끝까지 구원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본다는 것은 듣는 것보다 더 확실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성경은 땅끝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본다. 여러분, 소식을 듣는 게 아니고 보는 겁니다. 확실한 겁니다. 하나님이 나라가 임했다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다는 것이, 이건 뭐 귀를 듣는 정도가 아니라 눈으로 보는 것만큼 확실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추상적인 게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관념적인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은 구원은 확실한 겁니다. 분명한 겁니다. 그냥 있어서 있는 얘기가 아닙니다. 추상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막 신체 기관들이 막 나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전령의 발, 여호와께서 돌아오시는 것을 보는 눈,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팔. 여러분, 이거는 막 손으로 만져지는 거고 눈으로 보게 되는 거고 뛰어오는 거고, 여러분, 이게 막 내 신체 기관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확실히 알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의 구원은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 겁니다. 눈으로 보는 정도가 아니고 내 발로 느끼는 거고 팔로 느끼는 거고 내 오감으로 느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 하셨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이거는 뭐 그냥 구원한다 이 정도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 손이 느끼는 거고, 네 눈으로 보는 거고, 네 발로 느끼는 거고, 네 온 오감이 느끼는 게 우리의 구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일서를 보면 요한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 장 일 절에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듣습니다. 자세히 본 바요, 봤습니다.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여러분, 요한에게 구원이란 것은 그냥 듣는 정도의 일이 아닌 겁니다. 예수님의 구원은 본 것이고 예수님의 구원은 내 손으로 만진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구원은 살아있고 실제하는 현실인 겁니다. 여러분, 요한은 직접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직접 봤습니다. 예수님의 옆구리에 있는 창자국을 손에 대어 만져봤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성육신하여 우리를 그냥 말로만 구원하신 게 아니고 우리의 오감을 통해 느끼게 하신 것이 예수님의 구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구원이 분명한 것이고 확실한 것이기 때문에 그 구원으로 인해 입은 기쁨은 참된 기쁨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거짓에 기반한 기쁨은 참된 기쁨이 될 수 없습니다. 왜? 그 소식이 거짓임이 드러나는 순간 기쁨이 사라질 거니까. 여러분, 회사에 합격했다고 소식을 들었습니다. 기뻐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봤더니 거짓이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소식을 듣는 순간 기쁨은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거짓은 기쁨을 줄 수 없습니다. 거짓은 영원한 기쁨이 될 수 없고 거짓은 완전한 참 기쁨이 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기쁨이 되신다는 말은 다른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것이 주는 기쁨이 거짓의 기쁨이라는 것은 이 세상의 것은 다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거짓이라는 것이 드러나게 될 겁니다. 이것은 없어지는 것이라는 사실이 확인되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누렸던 기쁨은 다 거짓이 되는 겁니다. 아, 이 사랑이 거짓이었구나. 아, 내가 붙잡았던 것이 다 사라졌구나. 여러분, 거짓은 참 기쁨을 줄 수 없습니다. 사라지는 것들은 우리에게 기쁨을 줄 수 없는 겁니다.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참 기쁨을 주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사야는 외치는 겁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구원과 통치가 분명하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뻐 노래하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구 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예루살렘이 아직 황폐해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이 들려왔지만, 그래서 기뻐해서 외쳤지만 사실은 여전히 황폐해 있습니다. 황폐한 고사, 그러나 기뻐하고 노래하라는 겁니다. 왜? 이제 주님의 구원이 시작되었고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여전히 너의 눈에는 통, 황폐함이 보일지라도 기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찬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제 우리에게 주는 성경의 교훈입니다. 너 인생을 봐. 너 삶을 봐. 여러분, 여전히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황폐함입니다. 현실은 여전히 어두워 보입니다. 사실은 지난 세 번의 성탄절을 코로나 가운데 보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지나가면 뭐가 좀 괜찮은 세상이 올 거라 기대했지만 사실은 별로 그런 것 같지가 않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황폐해 보이고 재난과 전쟁의 소식이 넘쳐나고 있고 우리의, 우리의 주변을 봐도 뭐가 나아질 것 같은 기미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은 여전히 황폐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만드는 현실이라는 것이 다 그렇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이 왜 황폐해졌습니까? 자기들이 죄를 지어서 황폐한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손이 닿는 곳은 다 황폐해집니다. 이게 어쩔 수 없습니다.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인간은 잘해보려고 해도 여러분, 인간의 손길은 다 망치는 손길인 겁니다. 다 황폐하게 만드는 손길인 겁니다. 잘해보면 잘해보려고 할수록 더 황폐해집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우리 인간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만드는 소식 중에 좋은 소식이 있습니까? 여러분, 뉴스를 보십시오. 좋은 소식이 있습니까? 하나라도? 여러분, 인간이 만드는 소식은 좋은 소식일 수가 없습니다. 여기를 봐도 어려운 소식이고 저기를 봐도 나쁜 소식입니다. 왜? 인간이 만든 소식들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왜? 우리의 손이 닿으면 황폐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만지면 황폐해지기 때문에. 자녀를 잘 키우려고 하고 막 욕심을 내면 낼수록 아이가 이상해집니다. 가정을 잘 해보려고 뭐 내 욕심을 갖고 막 해봐도 해볼수록 이상해집니다. 인간의 손이 닿으면 황폐해집니다. 환경이 무너지고 자연이 무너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온성은 황폐함 속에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겁니다. 유독 뭘 기다릴 수밖에 없는 겁니까? 외부로부터 오는 구원의 소식밖에는 기다릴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은 밖에서 오는 겁니다. 내가 나를 구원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지 내가 나를 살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주변을 황폐하게 만들 뿐인 겁니다. 이 황폐하게 만든 세상 가운데 우리를 구원할 좋은 소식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를 구원할 자를 찾는 겁니다. 우리를 살려줄 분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결국 소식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인생인 겁니다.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인생의 중요한 결정들은 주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만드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잘 살아내서 내 인생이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구원은 밖으로부터 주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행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도 참 감사한 것이 예수님이 통치하신다는 것이 하나하나 우리에게 드러나고 우리가 경험하게 되고 우리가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전히 황폐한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는 것이 우리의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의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의 한 분 한 분의 삶을 통해 드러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것은 멀리서 찾는 게 아닙니다. 내 모습만 봐도 아는 겁니다. 우리 가정만 봐도 아는 겁니다. 우리 삶만 봐도 아는 겁니다. 아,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된 것이 확실하구나. 여러분, 황폐한 것만 바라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어딨나 싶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행하시는 일들을 하나하나 찾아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게 확실한 겁니다.
예수님의 통치가 시작된 게 확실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이 귀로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손으로 만진 바인 겁니다. 왜? 우리 가정에 행하신 일을 내가 봤으니까. 내 인생에 행하신 일들을 내가 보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내 십 년 가운데 행하신 일들을 내가 매일 느끼고 있으니까. 아, 황폐한 것 가운데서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어 온 것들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확인하는 겁니다. 아, 이 소식이 가짜가 아니구나. 이 소식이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고 있구나. 예루살렘의 황폐한 것들아 기뻐하라 하는 이유는 황폐한 것이 아직 많이 남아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눈앞에는 부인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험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여러분, 그렇게 크리스마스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들의 시작되어짐을 보게 하시는 겁니다. 여전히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여전히 어려운 일들이 많고 여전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악한 세상이지만 크리스마스는 하나님의 구원이 시작됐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보게 하는 겁니다. 봐라. 확실한 증거들이 있지 않냐. 그러니 이 세상의 악에 낙심하지 말아라. 네 눈에 황폐한 것이 보일지라도 낙심하지 말아라. 예수님이 구원하신다. 예수님이 통치하고 계신다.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거니 혹 너를 낙심시키는 수많은 이유들이 있을지라도 절대로 낙망하지 말라. 그것이 크리스마스가 우리에게 외치는 좋은 소식입니다. 좋은 소식. 여러분, 이 소식을 들은 자는 낙망하지 않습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아는 겁니다. 그 사람의 방향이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불행만 보고 부정한 것만 보고 불행한 것만 바라보는 사람은 여러분 인생을 그렇게 사는 겁니다. 그러나 불행과 이 저주 가운데서 살면서도 새로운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여명이 다가오는 것을 보는 사람은 새벽을 준비하는 겁니다. 아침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소식은 우리의 오늘을 바꿔놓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바꿔놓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우리에게 그 소식이 있음을 알려주는 겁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는 겁니다. 구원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그것이 이루어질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 너는 오늘의 삶에서 낙망하고 황폐한 현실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구원이 시작되고 그것이 이루어질 것임을 믿고 오늘을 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크리스마스의 좋은 소식을 들은 사람입니다. 소식을 들은 사람과 듣지 못한 사람의 인생은 다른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며 또한 통치하시고 그의 나라가 완성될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 가운데 여러분 눈앞에 혹시 황폐함이 보일지라도 여러분을 낭망케 하는 이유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무겁게 할지라도 주님께서 다스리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짐을, 또 하나님의 구원을 막을 것이 없음을 믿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또 우리의 인생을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우리가 사는 인생의 자리가 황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황폐 가운데서도 노래할 수 있음은 우리에게 전해진 좋은 소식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통치하시며 우리 주님이 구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로 완성되어질 것을 저희들은 믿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는 좋은 소식을 들은 모든 성도들 낭망하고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이루실 나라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구원이 내게 임했습니다. 내 눈으로 봤습니다. 내 손으로 만졌습니다. 이 확실한 구원을 받은 주의 성도들 낭망하거나 낙심하여 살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황폐한 자리에서도 기뻐 노래하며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잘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승리케 하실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이 크리스마스에 저들의 심령 가운데 소망이 넘쳐나게 도와주시며 기쁨으로 가득 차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세상의 나쁜 소식을 들은 사람들처럼 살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기쁨의 소식을 들은 자로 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